안녕하세요. 오늘도 뜨끈뜨끈한 이제 막 나온 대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비상금 대출입니다. 살다 보면 진짜 급한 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주부님들이나 이제 막 취직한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프리랜서 분들 같은 경우 급하게 돈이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하지만 월급날도 한참 남았고 소득이 일정치 않아 언제 돈이 들어올지 알 수 없고 혹은 무소득인 경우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 카드론을 이용하거나 비상금 대출을 이용하시면 신용평가에 있어서 날벼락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주의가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 안내해드릴 상품은 소득이 일정치 않은 프리랜서도 또 소득이 없는 주부님들께서도 그리고 아직 직장인증이 안되는 사회초년생 분들까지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시중에 있는 비상금 대출 같은 경우 대출 한도는 물론이고 금리까지 다양한데요. 하지만 신용도가 낮거나 소득증빙이 어려운 사람들은 정말 돈을 빌리기도 어려울 뿐더러 높은 금리로 인해서 부담이 너무 많은 대출을 받아야 하죠. 그래서 찾고 찾다가 정말 안 좋은 조건의 비상금 대출을 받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이자 부담도 엄청날 뿐더러 신용점수까지 더 낮아지는 참사가 일어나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걱정이 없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대출 방법으로 신용평점에 영향을 주지 않고 또 대출 이력도 남지 않아서 정말 누구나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바로 통신 비상금 대출인데요. 이 상품 같은 경우 신용점수를 조회하지 않고 가능한데 그 이유는 바로 통신점수라는 것을 이용하여 대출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핸드폰은 필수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누구나 가지고 있죠. 그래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동안 통신료를 납부해왔던 이력을 통해서 형성된 통신점수를 통해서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대 한도는 최대 200만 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급한 돈이 필요할 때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대출 승인 절차도 너무나도 간편하다는 것이죠. 다른 서류나 이런 제출 필요 없이 편리하게 통신 점수만 평가한 뒤 바로 진행이 되어 5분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면 바로 송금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온갖 앱과 사이트를 찾으면서 몇시간 동안 끙끙 앓으면서 비상금 대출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이보다 신속하고 유리한 대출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다면 이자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 대출을 진행할 때 1회 수수료를 제외하고는 이자 또한 발생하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완전히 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부담 없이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 관련한 대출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혹은 대출을 진행하고자 하신다면 아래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상품을 진행하고 있는 공식 회사의 홈페이지를 남겨놨으니 편하게 문의를 해보시면 되고 또한 24시간 상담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서 언제든 문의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욱 최신 대출 정보로 인사를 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